오늘 고난주간 다섯 번째 말씀으로 전도서 1장 2절에서 3절, 8절, 그리고 12장 13절로 14절, 요한복음 19장 10절에서 11절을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하는 십자가의 영광 대 하나님 없는 헛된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본문 말씀 저희들 화면을 보든지 여러분 승리하는 삶 121페이지를 참조하든지 전도서 1장 2절에서 3절, 8절, 12장 13절에서 14절, 요한복음 19장 10절에서 11절 말씀 저희들 함께 이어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할 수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전도서 1장 2절에서 3절, 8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수고해야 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이 수고의 결실을 맺음으로써 우리가 재물도 얻게 되고 지위도 얻게 되고 여러 가지 업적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이 모든 일을 다 해보고 가장 많은 은혜를 누린 사람들 중에 하나인데 그가 뭐라 그러냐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 헛되다라는 말을 5번이나 반복하면서 야, 내가 그거 하면 뭐하냐, 그 권세 얻으면 뭐하냐, 그거 내가 만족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더라. 왜 만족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었냐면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슨 무슨 유익이 있는가, 모든 만물이 피곤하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할 수 없나니 계속 수고해도 계속 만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피곤하기만 하다는 겁니다. 나에게 짐만 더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는 것이 없다. 그러니까 다 해봤는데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업적을, 지위를, 영광을 얻어봤는데 이것 때문에 나에게 남은 것은 수고하면서 피곤함만 남고 만족함이 없더라는 거예요. 완성되는 것이 없더라는 거예요. 때로는 나는 만족하는데 사람들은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 사람들은 참 잘했다 그러는데 나는 부족한 것이 있어요. 이게 목회자가 돼보면은 자주 경험하는 것입니다. 설교를 열심히 준비해서 했는데 사람들은 별로 만족함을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이 말씀이 얼마나 좋은지를 경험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때로는 나 이거 말씀 준비하고도 좀 잘 안 돼 있고 설교도 좀 잘 못한 것 같은데 또 때로는 사람들이 막 만족하다 그래요. 그 만족하다는 얘기를 들으면 기분이 좋아하는 게 아니라 되게 죄송스러워요. 나 잘 준비 못했는데. 그러니 우리가 수고는 열심히 하지만 일은 더 많아지고 권한은 더 많아지지만 만족함이 없더란 겁니다. 근데 이 솔로몬이 왜 만족함이 없을까? 이 만족함이 없는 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라고 얘기하면서 전도서에 결론적으로 얘기해 준 것이 12장 13절에서 14절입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일은 결국은 사람이 할 때에는 만족함이 없더라. 사람이 하는 것은 또 항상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건 아니더라. 때로는 사람들이 열심히 수고하고 최선을 다했다 하지만 결과가 나쁘고 오히려 죄가 더 많아지더라. 그랬을 때는 우리가 무엇을 바라야 되냐? 우리가 이 일의 결국을 다 알았으니까 우리가 첫 단추를 제대로 끼고 마지막 단추도 여기 안에 머물러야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는 거. 내가 이것도 내 방법대로 해보고 사람들의 요구도 다 들어줘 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런 결과도 보고 저런 결과도 봤는데 그런 것들은 다 헛된 것이었고, 마지막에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의 영광이었는데, 하나님의 영광 안에 있을 때만이 참된 만족과 기쁨이 있는데 그것은 어떻게 이루어지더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 때이더라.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가 생각하는 모든 지혜로운 것과 모든 권세를 가지고 하면은 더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다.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이렇게 했으니까 내가 성공했습니다. 그 성공 사례 얼마나 많이 얘기해요. 근데 그 성공 사례에서 전문가들은 알아요. 그 사람이 그 분야에서 성공한 이유는 그 사람이 성공하는 방법을 따른 것이 아니라 어쩌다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제가 경영학을 공부하고 경영학을 근거로 자기계발서를 만드는 사람들의 책들을 딱 보면은, 아, 이거 이 사람 때 이런 환경 안에서 이런 경험이 있어서 이런 사람이 옆에 있어서 이런 나라에서 태어나서, 즉 그가 이룬 것보다 그에게 주어진 것이 그의 성공에 더 큰 영향을 미쳤다는 걸 알게 돼요. 그러면은 그가 한 걸로 성공한 게 아니라 그에게 주어진 것으로 성공한 거예요.
그래서 그의 말을 따라서는 그처럼 성공 못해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그런 환경을 만날 수 있는가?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는가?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는가? 이 세상에 있는 어떤 사람도 그거 못해요. 그래서 성공 사례를 따르는 것은 헛되고 헛되다라는 걸 전문 분야에 있는 사람들은 압니다. 세상 사람들도 그걸 알아요. 그러니 헛되지 않은 거, 유일한 것이 무엇이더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따르는 거더라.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결과를 책임져 주시더라. 그래서 솔로몬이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라고 얘기한 거예요. 본분이라는 것은 마땅히 지켜야 될 사명, 명령, 순종함이라는 내용도 포함되지만 이것을 따랐을 때 우리가 가장 기뻐지더라. 가장 즐거워지더라. 이 내용을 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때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우리가 사람의 평판 따르고 사람들이 어떻게 나를 생각해 주느냐, 내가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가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 같지만 얘들아, 결국은 맨 마지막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 있다는 것만큼 분명한 게 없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없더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얘기를 하면서 솔로몬은 전도서를 통해서 무엇을 따르라 그냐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따르면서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해라. 순종함으로 동참해라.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에 5가지 영적 전쟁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의를 따를래? 사람의 의를 따를래? 우리가 항상 경험하는 영적 전쟁이에요. 내가 희생양이 될까? 아니면 누군가 나를 위해서 희생양이 돼주길 원하는가? 이거 우리가 항상 경험하는 영적 전쟁이에요. 내가 순종의 열매를 맺는가? 불순종하면서 핑계만 만드는가? 이것도 영적 전쟁입니다. 우리가 구속사를 따르는가? 아니면 구속사가 아닌 승자 독식의 사회에서 내가 나만 잘난 거, 내가 모든 것을 차지하는 그런 경쟁 사회를 살 것인가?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광의 십자가를 바라볼 것인가? 하나님이 없는 헛된 영광을 바라볼 것인가? 라고 얘기했을 때 하나님 없는 영광은 헛될 뿐이다 라는 것이 이 전도서 말씀이고, 이 헛된 영광을 추구하는 사람이 착각하는 내용이 바로 요한복음 19장 10절의 빌라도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이 자기에 대해서 변론을 안 하는 거예요. 빌라도가 물어보는 거에서 대답을 안 해요. 대답을 안 하면은 예수를 죽일 수밖에 없어요. 고발한 사람들의 말을 다 인정하는 걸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말하지 아니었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야, 너 나한테 잘 보여야 돼. 나한테 열심히 이야기해야 돼. 안 그러면 너 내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명령할 수밖에 없어.
근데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세요? 우리가 요한복음 19장 11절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예, 하나님이 권세를 주지 않았으면, 권한을 주지 않았으면 너 어떤 것도 네 마음대로 하나도 하지 못해. 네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 하나님이 권세를 줬기 때문이야. 그와 마찬가지로 나를 너에게 넘겨준 자들도 하나님이 주신 권세가 있기 때문에 나를 너에게 넘겨준 건데 그들이 그 권세를 뭐 하는 데 썼어? 죄를 짓는 데 썼어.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데 썼어. 그렇기 때문에 그 죄는 크다. 그래서 세상 권력자들은 자기가 다 한 줄 알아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만든 사람들도 자기네들이 한 줄 알아요. 왜? 신문을 자기네들이 했어요. 그리고 이 일을 이루려고 여론전도 자기네들이 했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선동하는 사람들을 백성들 가운데 심어놨었어요. 그리고 그들이 가진 권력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판결을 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자기네들이 한 줄 알아요. 근데 예수님의 말씀에서 우리가 봤던 것처럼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권세예요. 그래서 로마서 13장 1절은 이 내용을 더 정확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면서 도리어 우리가 이 세상 권세자들에게 순종할 것까지 얘기합니다. 로마서 13장 1절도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네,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은 우리가 이 권세를 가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권세를 주신 줄 아는 사람들은 이 권세를 완전히 다르게 사용해요. 우리가 빌라도는 어떻게 사용했습니까? 이건 내가 가진 거야. 내가 임의대로 할 수 있어. 그렇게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정반대의 이야기를 해줍니다. 마가복음 10장 42절에서 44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즉 세상 사람들은 권세가 생기면 뭐 한다 그러냐면 내가 이 권세로 임의로 내 마음대로 쓸 수 있어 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권세 잡은 걸 되게 좋아해요. 되게 자랑해요. 그리고 사람들 협박해요. 야, 나한테 잘 보여. 내가 너희들 임의로 주관하는 줄 몰라? 내가 생각만 바꾸면 너희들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여긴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래요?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즉 뭐 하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권세를 받으면 권세자에 올라가려면 이 두 가지 의미가 다 있는 거예요. 뭐 해야 된다? 섬겨야 된다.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는 너희들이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된다. 앞서 솔로몬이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 권세자가 가진 가장 중요한 덕목이다. 그것이 중요하다. 왜 그러느냐? 모든 것은 하나님이 선악간에 심판하시기 때문이고 하나님은 무엇까지도 주관하시는 분이다. 우리 몸과 영혼을 모두 주관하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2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라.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얘들아, 권세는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야. 그래서 권세자들에게 순종하는 것이 필요하고 때로는 너희들도 권세를 누리게 돼. 부모에게도 권세를 주세요. 제자들에게도 권세를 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은 이 권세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권능을 주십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이때 어떻게 써야 돼? 이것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따르면서 순종하는 삶을 사는 데 써야 되고, 너희들이 너희들보다 더 큰 권세를 만났을 때 그 권세가 너희들에게 악을 강요할 때는 너희들 그거 두려워하지 마. 오직 누구를 두려워해야 돼? 모든 권세를 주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고, 하나님은 세상 권세자들은 너희들의 몸은 어떻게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영혼은 어떻게 하지 못해. 그러나 하나님은 너희들의 몸과 영혼을 능히 죽이시는, 능히 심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하나님 경외하면서 살아라. 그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가상칠언 일곱 번째 영광의 십자가를 통해서 선언합니다. 우리 누가복음 23장 46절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순종의 십자가, 승리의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저주와 진노의 십자가를 지라 하셨는데 거기에 순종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루시는 하나님의 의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함으로 이 순종의 십자가와 승리의 십자가를 이루시면서 다 이루었다고 선언하셨어요.
근데 다 이루셨다가 하신 그분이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하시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말씀 또한 구약의 예언의 성취인데 시편 30편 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즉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을 다 이루었지만 내가 이룬 이 모든 일의 결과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으로 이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드립니다. 내가 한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고 내가 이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기지 않으면은 헛될 뿐임을 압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신 모든 일 마지막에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데 쓰는 거예요. 나보다 더 귀하신 분, 나보다 더 경배받으실 분, 그것이 아버지 하나님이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의 공생애 전체를 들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사셨어요. 우리가 요한복음 12장 28절을 통해서 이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12장 28절의 배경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을 마무리하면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셨어요. 고난주간에 예수님이 올라오신 거예요. 근데 그때 헬라인들이, 유대인들이 아니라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서 온 거예요. 그래서 빌립에게 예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부탁한 겁니다. 근데 유대인들도 안 믿는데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거 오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이 너무 기뻐하시면서 하신 선언이 바로 요한복음 12장 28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버지, 저를 통해서 이루시는 그 구원의 역사가 모든 민족이 나를 믿고 하나님의 영광에 하나님의 구원에 들어가는 것인데 지금 그것이 내가 십자가의 구원을 완성하기 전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 것이 무엇이라고 선언하셨냐면 그것이 바로 내가 영광받는 일이다. 내가 가장 기뻐하는 일이다 라고 선언하셨는데 그것이 일어났으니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고 응답하세요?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무슨 뜻이에요? 내가 이미 영광 받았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또다시 영광스럽게 한다는 건 뭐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성취되고 그 구속의 역사를 믿는 사람이 더 많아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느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역사의 첫 열매가 되신 것, 이것이 예수님의 입장에서 무엇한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한 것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십자가의 영광을 이룬 것이다. 그것을 우리가 요한복음을 통해서 계속 확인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10장 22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려 합니다. 예수님께 주신 하나님의 영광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것이 내가 가장 기뻐하는 일이다 그랬고 이 일을 통해서 내가 영광 받았다 그랬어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받으신 하나님의 영광인데 그 영광을 누구에게 줬어요? 제자들에게도 줬어요. 그래서 이 영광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 된 것처럼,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 된 것처럼 이 영광 안에서 나와 그들도, 예수님과 제자들도, 제자들과 하나님도 무엇하다? 하나 된다. 이 영광에 동참하게 된다. 여러분 그래서 잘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영광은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자녀 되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영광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광에 동참하게 하시겠다는 예수님의 뜻이 이미 예수님의 공생애 때 선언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기 전에 이 명령을 하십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주신 이 지상명령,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가장 좋은 모습, 그것이 바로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입니다. 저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하는 십자가의 영광에 동참하는 그 방법은 무엇이냐면 이 십자가의 복음을 전함으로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하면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속사를 가르쳐주고 이 구속사를 믿겠다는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그들을 제자로 삼고 자녀로 삼고 교회 구성원으로 삼는 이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 예수님을 통해서 받은 모든 교훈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양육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는 일이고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일이다. 이 일을 너희들이 수행해라. 이 일을 위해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권세로 너희들을 채우겠다. 그리고 너희들이 이 일을 마칠 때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이 말씀의 성취로 우리에게 주신 분이 누구예요? 바로 성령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받게 돼요. 성령을 통해서 은사도 받게 되고 직분도 받게 되고 사명도 받게 됩니다. 이 일을 행할 모든 시간과 재능과 물질을 공급받아요. 때로는 우리 혼자서 못하니까 동역자를 주시기도 해요. 우리 혼자서 배우지 못하니까 영적 지도자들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우리들이 이 일에 순종하면 반드시 제자를 허락해 주세요. 이 제자 얻는 것이 뭐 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개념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제자를 얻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영광스럽게 해주시는 거예요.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준이 너무나 중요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산다는 거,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산다는 거, 이것의 기준은 무엇이다? 바로 제자다. 제자 삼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고, 제자가 생겼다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게 하셨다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제자 삼는 일을 쉬지 말자. 이 일을 기뻐하자. 이 일에 열매가 있을 때 감사하자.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였사오니 이 말씀을 우리가 굳게 붙잡고 이 세상을 사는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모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주인 되신 하나님, 그 놀라운 위엄과 권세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 주시길 기뻐하시며 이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라 선언하시고 무한한 사랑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권세를 허락하여 주셨는데 주신 권세를 섬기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로 받지 않고 개인의 경건과 권능의 결과로 생각하며 남용하고 오용함을 용서해 주소서. 예수님께서 왕 중의 왕으로 오셔서 모든 권세와 위엄을 하나님 뜻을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데 사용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혜를 더 많은 영혼들을 그리스도의 제자 삼으라는 복음의 일꾼으로 양육하라는 명령을 이루는 데 바르게 사용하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